렘넌트 여러분, 이번 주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세에 대한 예언이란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가정에서는 엄마랑 같이 이십사 절 말씀 전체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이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거-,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에 가서, 어, 아주 크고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을 보게 되었어요. 자, 이 예루살렘 성전은요, 누가 지었냐면 그 당시에 헤롯 왕이 성전을 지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세금을 걷어가면서, 음, 지어진 성전이라고 해요. 엄청 화려해서, 어, 큰 건물을 보지 못해, 어, 못하고 살았던 제자들이 보기에는 너무 크고 화려해 보여서 제, 예수님한테 보여주려고, 어, 했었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어, 말씀하셨어요. 헤롯 성전은요, 곧 예수님의 말씀대로 무너지게 된데, 되었는데요. 자, 우리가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성전에서 특히 이삼칠 전도하는 이방인의 뜰, 어린이의 뜰, 또 기도하는 뜰에서, 어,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자 이렇게 성전에서, 어, 장사를 했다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이 이방인들을 살리는 그런 전도와 선교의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선교와 전도하시기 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결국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헤롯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 있지 않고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그런, 어, 이 안타까운, 어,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무슨 생, 어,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성전은 곧 모든 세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어? 성전이 무너진다고? 어? 그러면 말세인가? 세상의 끝인가? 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아까 하신 말씀을 듣고 궁금하여서 감람산에 모였을 때 예수님에게 찾아갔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어, 예수님에게 물어보게 했어요.
우리에게 일러, 알려주세요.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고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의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예수님. 어? 말세에 어떤 일이 있어야 말세가 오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십니까? 라고 제자들이 궁금하여 묻게 되었던 거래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이십사 장 전체에 나오고 이십오 장까지 연결되어져 있어요. 사실 지난주부터 그렇게 얘기가 나와져 있어요. 자, 그럼 예수님 하신 말씀 볼게요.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했어요. 미혹은요, 어떤 사람, 어떤 것에 대해서 유혹을 받는데 정말 화려하고 멋있고 그런 아름다운 것으로 마치 어, 창세기 삼 장에 선악과를 보고서 보기도 하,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하는 그런 열매를 보아졌다고 했지요. 사단이 하는 짓이 바로 이렇게 사람을 미혹해 하는 그런 멋있는 것으로 화려한 것으로 미혹하게 하니까 그런 것을 주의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서 말세에 어떤 징조가 있을 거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라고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야, 그리스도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을 거래요. 자, 지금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바로 내가 예수다, 내가 재림할 예수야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만 해도 어, 오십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어, 이렇게 말하는 하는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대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이런 사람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이것을 보고 아, 예수님이 곧 이 땅에 오실 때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생각이, 어, 생각에 병이 든 사람들, 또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주 많은 사람들이 어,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따라간다고 하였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늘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어, 복음이 오직되지 않으면 이런 사람들의 말에 설마 그럴까 하고 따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오늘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가정에서 엄마 아빠와 정시예배 드리면서 꼭 포럼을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두 번째 어떤 징조가 있을 거냐고 물어봐, 어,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고 하셨어요. 자, 우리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있었지요. 많은 사람들이 어, 할로윈 파티하면서 어, 죽어가고 있었을 그때에 어, 미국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미국에서도 할로윈 파티가 원래 미국에서 그게 넘어온 것이었거든요. 그러면서 미국에는 총기가 어, 자유롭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나라이기도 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렇게 할로윈 데이 할 때 어, 사람들을 총으로 쏴서 어, 사람들을 아프게 만들고 죽게 만드는 일이 훨씬 어, 할로윈 데이 때 많다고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요. 동시에 인도에서는 어떤 축제에 음, 참여한다고 축제에 가는 길에 다리가 무너져서 백삼십이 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들이 죽게 되었대요. 이게 모두 어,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과 똑같이 전 세계에 이렇게 어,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것만 봐도 우리 렘넌트들 예수님의 하신 말씀이 지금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두려워할 일이 아니에요. 무서워할 일이 아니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때 아, 정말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려고 오시겠구나 다시 정말 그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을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라고 이십사 장 팔 절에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또 어떤 징조가 있을 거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야기했어요. 자, 지금 아직도 전쟁하고 있는 나라가 있지요. 네, 수개월 동안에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지금 전쟁 중에 있고요. 어, 이제 군인들이 더 이상 싸울 사람이 없어요. 많은 전쟁터에서 죽기도 하고 다치게 하고 너무나 힘이 들어서 수개월 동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누구를 군인으로 데려가냐? 아빠들, 그죠? 또 형아들. 고등학교 형아들 되면요. 어, 너는 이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싸워야 돼. 그래가지고 막 데려가는 지금 실정에 놓여져 있대요. 가정이 뿔뿔이 흩어지고 있고 나가면 어떻게 돼요? 전쟁터에 가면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런 안타깝고 슬픈 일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곳곳에 어, 이런 전쟁들, 서로 나라끼리 싸우게 되는 그런 엄청난 문제들이 지금 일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지진이 있다고 그랬지요. 지진, 우리 렘넌트들 알죠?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지진이 일어났어요. 충청도 쪽에. 자, 근데 여기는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나라예요. 여긴 굉장히 테러범도 심하고 어, 기독교를 우리 교회 다닌 사람들을 굉장히 박해를 심하게 하는 나라이기도 한데요. 이곳에서 육 개월, 유월 달쯤에 어, 지진이 엄청 많이 나서요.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그랬대요. 자, 그리고요, 여기는 이집트의 한 교회예요. 자, 어떤 것 같아요, 렘넌트들? 자, 너무나 어수선하죠? 자, 이곳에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어, 폭탄이 떨어져서 여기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죽고 다치고 그랬대요. 어, 우리 렘넌트들 이집트 하면, 어, 요셉과 또 모세가 살았던 애굽이 바로 그 이집트예요. 근데 이 이집트에 교회에서 예배 드린다고 같은 민족끼리 이렇게 죽이기도 하고 다치게도 만들고 때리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그때 사람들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같은 민족끼리, 같은 나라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겠으며 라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지금 지구 곳곳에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너무, 어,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 없이 우리 렘넌트들은, 어, 하나님이 이길 수 있는 힘 주셔요. 자, 그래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아직 끝이 아닌데요. 언제가 끝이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시, 시기가 바로 재림하신 시기인데요. 끝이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이제 곧 우리와 영원히 함, 하늘나라에서 함께 하시려고 다시 오실 것 같아. 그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아직 예수님이, 어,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수님은요, 한 곳에서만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아요. 우리 번개가 동쪽에서 치면 서쪽까지 보이게 되는 것처럼 저 끝에서 치면 이 끝에서도 보이는 것처럼요. 예수님이, 어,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오실 때 이삼칠 나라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대요. 볼 수 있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까 내가 그리스도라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따라가면 될까요? 렘넌트들? 네, 안 되겠지요. 그래서 그때는요, 이런 일이 있대요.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예수님이 보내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이 그들의 택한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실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이 될 수 없다는 사실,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들어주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맺히기 전에 이렇게 초, 연한색, 연두색 잎이 나오면 아, 이제 무화과나무 열매가 맺히는 여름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대요.
이렇게 징조를 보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가 됐구나, 세상 끝이 오겠구나, 어? 라고 생각을 하라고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서요, 아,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깨어서 준비하고 아직도 복음이 없는 사람들한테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말해줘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사람은 예수님도 이 땅에 언제 오실지 모르신대요. 성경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러나 그 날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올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그 아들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몇 날 며칠에 예수님이 오신다. 응? 내가 다시 부활해서 살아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그런 말을 우리 렘넌트들이 절대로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요, 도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 만약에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으면 우리가 깨어 있겠지요. 자, 그러면 도둑이 우리 집에 들어오지 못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응? 이런 이런 징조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 항상 깨어 있어서 하나님 말씀 속에서 승리하길 원하세요. 세상은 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요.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 살리기 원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그것들을 다 이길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전도자의 삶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어떤 사람들에게 축복을 주시냐면요, 그 양식을 준비하고 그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맡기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자, 그러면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들에게 맡기리라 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요, 먹을 것을 나눠주라는 얘기를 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바로 우리의 생명의 양식, 바로 복음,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 말씀으로 힘을 얻고 있어야 어? 사단이 공격할 때 넘어지지 않고요, 흔들리지 않고 세상에 음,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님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한테 넘어지지 않고 어, 거기에 유혹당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전도자의 삶을 살지 않고 세상 것에 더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 지난주에 주신 말씀처럼 음, 내가 밭 갈러 가고 그게 더 중요해. 내가 돈 벌러 가는 게 더 중요해. 어? 우리가 결혼했으니까 더 중요해 라고 따라간 그런 사람들처럼 된다 그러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어? 못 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은요, 우리가 이 세상이 곧 없어질 것이에요. 하늘의 별도 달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도 다 멸망할 거라고, 없어질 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의 것들을 보고서 부러워하고 어, 쫓아가고 따라가 어, 어, 가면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이 임박해 오셨을 때 우리가 어, 잠자는 신부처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왜 주셨냐? 세상은 지금 멸망으로 가고 있구나. 하지만 우리는 하늘나라 어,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께 불러가시겠구나. 그 일의 기쁨으로 맞이하고 감사하면서 아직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못 만나는 사람들이 있다면 기도하고 그들에게 기회가 되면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정, 전해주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비밀을 놓쳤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망할, 망했어요. 성전이 완전히 무너졌다고 그랬죠. 그쵸, 렘넌트들. 자, 오늘 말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나누어 줘야 되냐? 어떤 사람, 무엇, 어떤 양식을 줘야 되냐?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해줘야 돼요. 예수님의 하신 일, 우리 한번 다시 이야기해 볼까요? 참 선지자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떠나면서 이 땅의 모든 문제가 시작이 되어졌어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 죄 문제에서 해결하시려고 참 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하나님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게 속이는 이 악한 마귀 사단을 박살내러 오신 참 왕 되신 그분 바로 누구셔요, 렘넌트들? 네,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분을 우리 렘넌트들이 늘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하고 우리가 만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아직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우리 전도자의 삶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되길 바랄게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영의 양식을 먹는 거, 바로 이게 정시 예배예요. 우리 렘넌트들 너무 잘 드리고 있어요. 그치요? 이제는 우리가 받은 이 어, 말씀을요, 이렇게 복음 없는 사람들한테 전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야 돼요. 자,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은 감사하게도요, 어, 수요 예배, 금요 예배도 같이 예배 축복을 너무나 잘 누리고 있어요. 그치요? 다른 사람들은 힘들고 공부하느라 힘들고 일하느라 힘들어서 수요 예배 또 금요 예배는 어, 집에서 드려야지 막 이러고 있죠. 근데 우리 렘넌트는 대면으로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하지요. 네, 하나님이 바로 어, 이런 모습을 원하시고요. 이게 바로 깨어있는 모습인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이렇게 예배 축복을 누리면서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전달해야 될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이 시대가 말세라는 거, 말세는 곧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가 곧 임박해 있다는 거 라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언제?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을 모든 민족에 전파될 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고 하셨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 빨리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 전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 렘넌트들이 어, 이 받은 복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며 또 어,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로 가장 행복한 그 자리에 임할 수 있다는 사실 이번 주 약속의 말씀 붙잡고 엄마 아빠랑 같이 포럼했으면 좋겠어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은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사실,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는 사실. 자, 그리고 말씀 속에서 늘 예배드리면서 깨어 있으라는 사실. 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양식, 생명의 말씀을 나눠줄 준비를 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자, 이번 주 그래서 어, 말세의 말씀 속에서 렘넌트들이 정말 암송해야 될 요절이 바로 지난주에 나가고 오늘 또 나갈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렘넌트들 꼭 암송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깨어서 하나님 말씀을 누리는 전도자의 삶 속에서 성령 충만함 주세요. 그래서 이삼칠 나라 살리는 영의 양식을 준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